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옷에 이런 거는 방금 한일전 축구 경기가 끝났어요. 이 대 일로 이겼고요. 응원하고 나서 녹화를 하니까 이렇게 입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어떤 이야기가 나왔어요. <laughs> 이게 진짜 그냥 신기해요. 이제는 내가 뭐 운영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그게 아니라 그냥 신기해요. 뭐 그원 경기, 고재그찡 뭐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. 자, 오늘 새로운 말이 나왔습니다. 매안 방켜라고요. 매칭이 안 잡히면 방송을 켜세요. 그러니까 이게 설명을 좀 짧게 좀 해드릴게요. 카트라이더 유저 간담회를 안 하고 카트라이더 리그 간담회를 비공식적으로 진행을 했었대요. 거기에 리그 간담회다 보니까 리그 선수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리그에 관한 개선점, 부족한 점 이런 거를 말을 했겠죠. 그거는 뭘 할 게 아니야. 뭐 거기서 말이 잘 됐으면 비공식이든 공식이든 거기서 잘 해결을 했으면 됐는데, 이제 문제는 이제 문호준 선수가 거기서 리그에 참여를 하려면 그랑프리 포인트를 쌓아서 그걸로 예선을 치러야 되는데 그랑프리가 안 잡힌다. 방송 키고 할 때는 잘 잡히는데 방송 끄고 그랑프리 할 때는 안 잡힌다 했더니 이제 거기 리그 관계자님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그럼 문호준 선수가 <laughs> 방송을 켜면 잘 잡히겠네요, 허허 이랬대요. 그래서 거기서 나온 말이 매칭이 안 잡히면 방송을 켜세요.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. 아, 만약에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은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, 과연 어떤 행동을 했을까 생각을 한 게 바로 지금 밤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. 그랑프리가 절대 안 잡히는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공방은 잡혀요, 일반 매칭은. 근데 그랑프리가 안 잡힙니다. 그래서 저도 매한방켜를 한번 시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랑프리 매칭이 안 잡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방송을 켜서 그랑프리 플레이를 하면 과연 매칭이 잡힐까 안 잡힐까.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카드립 매한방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십삼 시 십팔 분입니다. 근데 배치가 돌아갈지 모르겠다. 와, 레전드. 예, 아, 그 방송을 키니까 그 리그 관계자님 말대로 바로 잡히네요. 이게 방송을 켜야 되네. 아, 나 이거 씨, 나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못할 것 같은데. 어, 예, 예, 살살 해라. 어? 아, 맞다. 이거 그리고 벽에 박아도 안 까이지? 와, 나, 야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, 아, 이거 왜 재밌냐, 이거? 한 삼 주에 한 번씩 하면 괜찮은 듯? 야, 일 등아! 아이, 그, 저, 저, 드리프트 한 입만 줘라. 아, 개 잘하네, 씨. 아, 줘봐라. 이거, 어, 우리끼리 있는데. 아, 오, 야, 야, 봐봐. 야, 시청자다. 아, 야, 너도 방송을 키니까 왔구나. 자, 일단은 뭐, 근데 혹시 몰라요. 운으로 그냥 매칭이 잘 됐나 보죠. 어, 일 차 배치 결과 이 등. 참 잘했어요. 고마워요. 아이씨, 첫 판에 이 위 한 건 처음이다, 또. 자, 또 잡히려나? 오, 쉣! 역시 방송을 켜야 매칭이 잡히는군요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야, 심지어 한국인들이 이 시간까지 게임을 하는구나. 들어왔으니까 집중 좀 해볼게요.
아니 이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. 와, 씨. 아, 야, 이렇게 이거 어려워 게임이. 아따, 야야야야야야, 살살해라. 와, 요건 또 뭔 몸싸움이야. 와, 잠깐만, 나 이거 이 등까지 가는 거 아님? 아니, 이 새끼. 잡았죠, 이거? <laughs> 아, 일단 삼 등까지. 아, 좋습니다. 밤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오 분 만에 두 판을 즐겼다. 부럽네요, 형독님. 근데 이것도 나도 방송을 켰으니까 잡히는 거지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신호 드릴게요. 신호. 하나, 둘, 셋 하면은 매칭 같이 하면 돼요. 하나, 둘, 셋.
뭐야?
어, 아, 잘 안 잡힌다. 어, 야, 그래도 잡혔다. 와, 목미 이거. 아, 나 이게 모르는데. 일단 삼 위 이내로만 하는 걸로. 뭐 따라가다 보면은 드래프트 빨로 가겠지. 어, 이거 뭐지 이거? 야! 아, 길 까먹었네. 아, 아니 뭔가 난 서버 파주고 고수들끼리 노는 것 같아. 약간 이용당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진짜 존나 못해. 야, 이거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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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슈. 아, 미친. 삼 차가 육 위야? 아니, 이, 삼, 육 뭐야? 곱셈이야 뭐야? 와우, 그랑프리 레전드. 아니 여러분들 알고 보니 동접자 삼천 명 아니에요? <laughs> 응, 그건 아니고. 와, 됐다. 이거 집중해야 돼, 집중. 와, 세계의 지름길? 어, 너 이렇게 출발이 느리냐? 응, 꺼지고. 아우, 아이, 세이버, 저 비켜봐봐. 아이, 서버 샷다 내린다. 아, 꺼져봐. 아이, 꺼지라 했다. 형 서버 내린. <laughs> 아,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십 분 만에 네 판 했거든요. 확실히 이게 그랑프리 매칭이 되려면 방송을 켜야 되네요. 와, 드디어 일 위 했다. 드디어 일 위. 자, 마지막 배치. 와우, 쉣! 아, 이, 이거. 아, 비켜봐라. 나이스. 이거 되, 되겠다.
꺼져! <laughs> Wow, shit! 형 억텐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뭐 울면서 게임하냐? 어? 아, 아 님들은 티어가 어디야 지금 다 그러면? 어디인데 나랑 안 잡히는 거야? 나보다 높다는 거 아니야? 골드, 금화, 골드, 실버, 골드, 골드. 골드가 맞네. 오, 잡혔다. 야, 뭐야 이제? 강화도 안 하고 왔어. 일반 등급. 오케이, 출발 일 등. 아, 이게 카트라이더가 재미가 없는 건 아니야. 이게 카트 운영 이미지가 안 좋아져가지고 이게 속도 올라가고 뭐 하면은 솔직히 아이, 아이 재미없는 게임은 아니라니까. 어, 일 등 왜 이렇게 잘해? 얍지야. 어, 너, 너 이렇게 잘하는 애였어? 뭐야? 아니 기다려달라는 뜻이 아닌데. 아니, 응, 벽으로 꺼지. 잡았죠? 아! 야, 이게 왜, 이게 왜 져? 아니 이게 왜, 왜 지는 거야 이게? 아, 얘 모바일 와이파이 스타링크 빨. 아, 이게 나잖아 지금. 간다 드래퍼도. 아니 내가 먼저 들어왔잖아요. 아니 <laughs> 야, 똑같은 자세로 들어왔는데? 아우, 존나 열받아. 지금 이십, 삼십, 사십사 분인데 매칭이 계속 잡히고 있긴 합니다. 여러분 드래프트 파워 보세요. 자, 한 방에 줄어듭니다. 이야, 꺼지시고. 친구야 먼저 갈 거야? 응, 아니야. 드래프트 줘봐. 잘 가. 어! 됐다. 자, 이제 저도 골드입니다. 이제부터 매칭이 잘 잡히겠죠? 자, 이제 골드로, 오! 역시 골드로 올라오니까 바로 잡히네. 카드를 떡상했냐고요? 아니요, 상했어요. 아, 그냥 밀어붙여야겠다 그냥. 어차피 게이지 감소도 없으니까 그냥 비벼 그냥. 그렇지 하면 컷. 이 떨리지 떨리지 떨리지? 어? 야, 시청자 구백만 보고 있다. 개 떨리지? 시청자 구백만 보고 있다. 우와, 너 잘한다. 우와, 우와, 우상이. 우와, 개잘해. 신덕동에서 카트 일 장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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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왜 역전 봐봐. 우와, 우와. 먼저 갈게. 컷! 와, 질 뻔했다. 씨. 와, 우물리 설마 리타 하나요? 에이.
쓰러졌습니다.
하... 아이씨, 다 잘해.
우와, 야, 이 뭐야? 꺼져! 우와, 이 새끼 뭐야? 드리프트 좋게 존만 깨. 아, 드리프트 뭐냐 저거? 그만하겠다. 자, 디제이맥스에서 카트 좀 하겠습니다. 디제이맥스. 안돼, 가지마. 게임이 안 잡혀. 얘들아, 뭔 소리야. 나 없어도 잘 잡히면서 일부러 어 그냥 같이 게임하려고. 원래 매칭 잘 되면서 <laughs> 서버 닫았습니다. 다들 주무시러 가면 돼요. 카트 재밌긴 한데 드리프트 끌리는 것 때문에. 아니 근데 이거 다 시청자예요? 아까 그 그랑프리 만나셨던 분들? 근데 나는 뭐 오랜만에 해서 한 시간 정도 했는데 난 재밌게 했어. 일단 나는 카트가 노재미가 아니라 이거를 몇 시간 동안 하는 게 재미가 없다는 거지. 이렇게 오랜만에 한 번씩 이렇게 하면은 재밌긴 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일부러 화면 끄고 노가리 하면서 끈 척한 건데 어 지금 사실 삼 분째 매칭을 몰래 돌리고 있었습니다. 예, 진짜 방송 끄니까 안 돌아가네요. <laughs> 역시 매칭이 안 잡히면 방송을 켜. 바로 잡히네, 씨발.